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
염입니다.
오늘은 이제까지 수많은 물건을 다뤘는데 우리가 조금 뭐라고 할까?
음,
건드리기 좀 꺼름칙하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런 물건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유치권에 관한 물건을 좀 소개해 보려고.
어, 좀 예민한 부분이죠.
이 유치권에 관한 부분은 솔직한 말로 해서 초보자들은 난 안 건드렸으면 좋겠어.
그렇죠.
이게 뭐 유치권이 성립하니 안 하니 이런 부분을 따지기보다는 유치권이라는 것 자체에 대한 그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더 명확하게 공부를 하고 지식을 습득한 이후에 경험을 쌓은 것이 아니라고 하면 될 수 있으면 좀 뒤로 밀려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자, 그럼 오늘 어떤 물건인지 같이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지방법원 사건이고요. 이천이십이 타경 칠공구이팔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화산리에 있는 총 세 필지, 세 필지의 토지가 경매로 나와 있고요. 용도는 임야입니다. 임야이고 면적은 구백이십육 평이니까 꽤 큰 토지인 거죠. 감정가가 십이억 이천만 원 정도, 그리고 두 번 유찰돼서 육억 정도까지 떨어진 상태에서 세 명이 입찰했네요. 세 명이 입찰했고 칠억 천육백 정도로 법인에서 낙찰을 받아갔습니다.
이 물건은 꽤 오래전에 내가 추천을 했던 물건이야.
음,
근데 이때 추천을 했을 때도 이 물건에 유치권이 있네 없네 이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이 유치권은 성립하냐 성립하지 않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유치권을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알아?
음, 뭐예요?
당연히 유치권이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유치권이 있으면 대출이?
아, 대출이 안 나온다.
그렇지. 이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유치권은 말 그대로 알돈 그대로 갖다 박아 넣어야 된단 말이야.
맞아요.
그러면 알돈을 갖다 박아 넣어야 되는데 현찰로 누가 칠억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어서.
음,
유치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유치권제가 굉장히 큰 이점을 틀어쥐고 있는 것 같아도 실상 또 뚜껑을 열어놓고 보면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
음. 이 물건 현황을 보면 목록 일, 이에 옹벽 하자보수와 관련된 유치권 행사 중이라는 현수막이 설치되어 있으나 그 성립 여부는 불분명함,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목록 일, 이, 삼에 대해서 어디 어디 석재, 석재 대표로부터 일억 육천팔백오십만 원의 유치권 그 신고서가 제출되어 있고, 또 한 군데는 주식회사 어디에서 공사대금으로 오천오십만 원, 합치면 한 이억 이천만 원 정도의 유치권 신고서가 제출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유치권이라고 하는 게 신고만 하면 돼.
그렇죠.
신고만 하면 되는데 낙찰자 입장에서는 이 신고만 되어 있다라는 것 때문에 대출이 안 나오는 그 리스크를 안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음, 그렇죠.
그래서 이 유치권에 관한 물건은 솔직한 말해서 개인이 건들기가 쉽지가 않아.
음.
만약에 이 유치권이 성립이 되니 안 되니 이 부분을 따져야 되는 부분은 법원에서 해야 되는 거고, 낙찰자가 유치권에 관해서 된다 안 된다 미리 가부를 따질 필요가 없는데도 꼭 이렇게 유치권에 관한 부분을 짚고 넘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음. 그렇죠.
근데 이게 성립이 된다라고 하면 리스크가 큰 거고, 성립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과연 어느 정도 확신을 할 수 있냐라는 거야.
음.
그게 쉽지 않죠.
그렇죠. 자, 현장 사진입니다. 당연히 토지가 조성된 이후로 뭐 손을 안 봤기 때문에 자풀이 무성하고요. 여기 무슨 현수막 같은 게 있는데 이렇게 유치권 행사 중이라고 나무하고 나무 사이에 걸어놨네요. 그리고 자기 전화번호를 적어놨고요.
저거 어떻게 봐?
유치권이라는 게 사실 점유하지 않으면 예, 유치권이 성립되지 않잖아요.
그렇지. 가장 큰 게 이 점유야.
음,
이 점유에 관한 부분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수 있으면 유치권이 아무것도 아닌데, 이 점유에 관한 부분을 이 사람이 진짜 계속 여기를 점유한다?
음, 음.
쉽지 않지. 점유했으면 풀이 저렇게까지 자라놔두게 뒀겠어?
안 되죠. 음. 이 현수막을 하나 걸어놨다고 해서 점유한다고 말을 못하거든요.
당연하지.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이렇게 컨테이너를 갖다 놓고 유치권 행사 중이라고 지금 되어 있네요.
유치권의 가장 큰 핵심이 점유라고 하는 것만 조금 이해하시면, 아, 토지경매에서 유치권은 쉽지 않겠구나 라고 하는 부분을 금방 알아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일단은 유치권을 좀 걷어놓고 과연 그러면 이 땅에 가치가 있느냐, 괜찮은 땅이냐, 이거를 판단해 보는 게 우선순위겠죠.
그렇지.
이게 총 세 필지가 경매로 나왔어요. 여기 두 개는 그래도 꽤 큰 땅으로 나와 있고 이 한 필지는 좀 작은 땅으로 나와 있는데, 지적도를 보면 얘는 현황 도로로 지금 일부분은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 이렇게 두 필지가 큰 면적으로 좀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도로가 있으니까 건축은 가능하겠네요.
당연히 건축을 할 수가 있고, 또 건축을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하에 밑작업으로 저 유치권이 들어간 거니까, 저 땅을 그냥 임야로 활용한다, 아니면 농지로 활용한다, 이런 식의 출구 전략을 짜는 것은 맞지가 않죠.
음, 음, 그렇죠. 이 위성사진을 보면 결국에는 이런 공장이나 창고 용도로 써야 되는 땅이거든요.
그렇지.
그리고 자세히 보면 이 옆에도 이 창고로 쓰이고 있는 곳이에요. 딱 그런 용도죠.
음, 그런 용도다 보니까 아마 누구든지 저쪽에 현장 임장을 가면, 아, 이 땅은 공장이나 아니면 창고로 써야 되는 땅이구나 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유치권이 진짜 목에 가시처럼 탁 걸리지.
그렇죠.
그렇지만 이 유치권을 조금만 생각해 보면 전혀 다른 가치에서도 또 볼 수가 있어. 그러면 이 유치권 때문에 실질적으로 손해보는 사람은 누구일까?
채무자가 손해보겠죠.
근데 왜 채무자가 저 유치권에 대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냐라고.
음,
그것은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유치권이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까는 수도 있고, 또 나름대로 이 채무자가 유치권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방어를 하는 경우도 있어.
음,
그 유치권을 적극적으로 방어하는 대표적인 케이스가 채권자나 채무자가 유치권 배제 신청서를 경매법원에 넣는 수가 있어.
그렇죠. 채권자 입장에서나 채무자 입장에서도 이 유치권 때문에 낙찰가가 낮아지면 본인한테 배당되는 부분이나 이런 게 줄어들기 때문에 어, 유치권 배제 신청서를 내는 경우도 종종 있죠.
그래서 이 유치권에 관한 부분은 상황을 잘 봐야 되지만 유치권 금액이 높다고 해서 다 인정되는 것도 아니고 유치권 금액이 너무 낮다고 해가지고 그냥 다 주는 것도 아니란 말이야.
음,
근데 이 유치권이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좀 계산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보다는 아, 유치권이 있으면 특수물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미리 배제를 해버리면 실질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물건의 숫자가 확 줄어버린다고. 그래서 나는 이 물건은 유치권과 전혀 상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유치권 때문에 금액이 저렇게 떨어졌다고 봐.
그렇죠.
그래서 보통의 실무적인 차원에서 유치권은 유치권을 신고한 사람보다는 자금력이 있어서 낙찰을 받게 되면 유치권에 관한 부분을 소송으로 해결하는 부분이 굉장히 커. 그리고 진짜로 꼭 받아야 될 돈이라고 하는 진성 유치권은 유치권을 신고하기보다는 미리 유치권에 대한 법원 판결을 받아놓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를 조금 따져보려고 하면 조금 더 전문가 영역, 조금 더 깊이 있는 지식, 이런 부분이 필수이기 때문에 쉽게 달려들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저 낙찰자만 보면 유치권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쓴 것 같지 않아.
음,
그래서 팔억 오천 밑에서부터 떨어졌기 때문에 저 가격이 형성이 된 거지, 그렇지 않으면 아마 육억 초반대나 생각해서 얼른 먹으려고 생각을 했었을 거야.
음. 이 등도 저 정도 금액이면 이 등도 마찬가지 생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육억대로 생각한 사람들은 유치권에 대한 생각을 보수적으로 했기 때문에 그 가격이 형성됐다라고 보고요. 지금 저 가격에 낙찰이 된 것은 저는 어느 정도는 맞다라고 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